안녕하세요. 청년문화크리에이터 곰씨입니다. 다들 사회적 거리두기 캠페인에 동참하다 보니 문화생활을 즐기기 어려워서 많이들 답답하시죠? 그런데 이런 사회적 거리두기뿐 아니라 미세먼지 이슈가 있을 때에도 외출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문화생활에 대한 갈증을 달래기 위해 실내에서 유튜브를 많이 보실 텐데요. 조금 더 실감나게 유튜브를 통한 문화생활을 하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VR 다들 아시죠? 버추얼 리얼리티라고 하는데 요새는 VR 카페도 있고 또 관심 있는 분들은 개인적으로 VR 기기를 구입해서 가정에 두시기도 합니다. 게임기처럼요. 하지만 아직 VR을 제대로 경험해보지 못한 분들은 저게 그렇게 실감이 날까? 하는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옛날에 약간 그 셀로판지 있죠? 입체안경을 가지고 봤던 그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그럴만도 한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입체안경을 끼고 영화를 볼 때는 이건 진짜야, 이건 진짜야 하면서 보고, 또 VR로 영화를 볼 때는 이건 현실이 아니야, 이건 현실이 아니야 하면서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만큼 가상현실과 현실의 갭이 많이 줄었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것은 VR로 문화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제대로 된 VR 기기를 구입하기에는 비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 가지고 계신 스마트폰과 2,500원짜리 카드보드를 가지고서 VR로 하는 문화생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다들 궁금해하실 2,500원짜리 VR 카드보드인데요. 이거를 조립해서 스마트폰을 끼우고 보는 것이죠. 구성품은 정말 간단한데요. 이렇게 생긴 본체, 그리고 렌즈를 끼울 수 있는 틀, 당연하겠지만 렌즈도 여기 있고요. 또 뭔가 패드 같은 게 있고요. 또 헤어밴드도 있습니다. 바로 한번 조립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고글 느낌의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얘는 이렇게 헤어밴드가 있는데요. 저렴한 것들은 대부분 헤어밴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들고 봐야 되는데 이렇게 들고 있으면 오래 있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깨가 굉장히 아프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꼭 헤어밴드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으로 감상할 VR 콘텐츠를 검색할 건데요. 유튜브에서 VR 땡땡땡 하고 검색하시면은 정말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VR 콘텐츠를 찾으시면 화면 우측 하단에 카드보드 아이콘이 있습니다. 그걸 누르시면 이 카드보드에 끼워서 감상할 수 있는 것이죠. 이어폰을 착용하시면 훨씬 더 실감나는데요. 이왕이면 블루투스 이어폰을 쓰셔야 훨씬 더 편하고 좋습니다. 일단 시험 삼아서 경주 월드에 있는 드라켄 롤러코스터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laughs> 언제 왔지? 자, 이번에는 VR로 오케스트라를 보러 가겠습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닌데요? 어떠신가요? 아무리 비싼 티켓이어도 볼 수 없는 연주자 시선에서의 오케스트라를 감상해봤습니다. 이건 정말 직접 해보지 않는 이상 이 느낌을 전달하기가 어려운데요. 지금 당장 VR 카드보드가 없어도 휴대폰에 있는 유튜브 어플을 통해서 VR 콘텐츠를 보시면은 이렇게 폰을 움직이면서 조금은 더 실감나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봤던 영상들의 링크는요, 설명문에 공유해 드릴게요. 일단 휴대폰으로 VR 콘텐츠를 감상해 보시고 정말 재미있었으면 딱 2,500원만 투자해서 이런 카드보드 한번 장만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럼 지금까지 청년문화크리에이터 곰씨였고요. 다음에도 문화적인, 문화를 위한, 문화에 의한 문화 콘텐츠를 가지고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또 볼게요. 빠이빠이.